지식 효과를 보유한 구역은 붕괴되지 않는다. 거래 우주조각 15개. 지식 효과를 보유한 구역 한 개당 우주조각 15개. 패시브 효과가 1회 발동할 때마다 모든 아군의 필살기 피해진. 이 뭔 말이야 이게? 아! 아니야, 파멸 이게 뜨면 어떡해, 이 개 병신 같은! 아, 씨. <laughs> 진짜. 아니, 아, 진짜. 해등절 보상 너무 구리다고 중국이랑 해외에서 난리래요. 구린 거 맞잖아, 근데. <laughs> 나야 뭐. 별 감흥 없긴 한데 구린 거 맞잖아. 야, 10연 장난 아니야. 3주년인데? 장난하는 것도 정도라는 게 있는 거야, 솔직하게 말해서. 한운을 배포로 쳐 뿌렸어야지. 어? 그랬어 봐, 지금 다 닥치고 있지.
그날이 있는 법.
게임 3구 3년한 유저들에 대한 보상이 겨우 10연이야?
끝나지 않아.
장난함? 야, 솔직히 3주년 했으면은 뭐라도 주겠다, 뭐라도 진짜. 매출 신경 안 쓰는 척 하더니 존나 오지게 신경 쓴다는 소리예요, 그게. 원신 디렉터였으면 한운 배포하고 전무 개사기로 내서 칼 들고 협박했을 것 같다고요. 저라면은 한운 배포하고 후반부 픽업을 아라이탄 나이다를 했죠, 저 같으면.
여기서 갑자기 붕스가 1주년 기념 30뽑 뿌리면 진짜 사내정치 있는데 키키키윽.
아니야, 30분 말고 그걸로 하자. 그 뭐냐, 어벤츄린도 뿌리고 30뽑도 주는 거야. 아니 이거 지식 어떻게 이거 뒤로 올리는 거냐 이거. 아니 주사위 개 병신이네 이거.
역해 좋아한다던 지스 붕스 메인 파티는 어느새 근벤추린 근젠티 나찰 완매로 고정되는데.
누구야 이거? 해마스터 승인이지. 아니 이거 왜 안 줘? 이거. 거래구역을 진입을 해야지 주는 거구나. 치트코드 좋아. 아니야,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? 야, 이게 파멸이 2연속으로 뽑힌다고? 이 씨발, 이게 말이 돼?
어려움으로다. 만물은
아니, 아 진짜, 아! 저 쓰레기 버프를 뽑고 오는 게 아니었는데, 아 진짜 씨. 저게 왜 뽑힘을 당하는 거야? 아니 확률론상 몇 프로나 되냐 이거? 야, 이게 말이 돼요? 아니 진짜 적당히 해야지 어떡해. 저게 연속으로 2연속으로 뽑혀. 하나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 진짜.